오늘의 분양일기, 서울 독산에 다녀왔다. 오늘은 서울 금천구에 있는 미분양 아파트, 독산 대우이안 아파트에 다녀왔다. 서울 아파트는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추세인데 여기 아파트는 반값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다녀왔다.
오늘은 서울 미분양 아파트인 독산 대우이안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정권에 들어서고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중 금천구는 신규 공급이 적은 지역이라 더욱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고요. 내부를 먼저 살펴보고 독산 대우이안 아파트 특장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독산 대우이안 아파트는 팔십오 세대로 이십사 평 이십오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으로 아담한 크기지만 층고를 높게 지어서 개방감 있는 거실 분위기와 화이트톤 인테리어 덕분에 집안 분위기는 더욱 깔끔하고 넓어 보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로 이동이 편리한 구조로 빠졌고 사 인 가족이 이용하기 적당한 크기입니다. 메인 침실은 넓은 침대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쾌적한 환경입니다. 옵션으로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작은 방의 경우 오픈형으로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원하는 분들은 방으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자녀를 둔 분들이라면 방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되겠네요.
집 크기는 딱 적당한 것 같은데요. 깔끔해서 마음에 드네요.
독산 대우이안 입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교통편에 상당히 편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독산동 금천세무서 바로 옆에 지어지고 시흥 아이씨 바로 앞에 지어지기 때문에 강남 여의도가 차량 이십 분 내로 도착하고 구로 디지털 단지와 가산 디지털 단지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편의시설로는 가산 아울렛 단지가 가깝고 이마트까지는 오 분 거리, 이케아는 십 분 거리에 있고 독산자연공원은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살펴보면 문성초등학교, 가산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으며 세일중학교, 문성중학교 도보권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를 살펴볼 텐데요. 칠억부터 십이억까지 세대수와 역세권에 따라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의 시세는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희 독산 대우이안은 오억대로 주변 대비 삼억 이상 저렴하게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독산 대우이안은 입지 조건 대비 분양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서울의 분양가는 점점 오르는 추세입니다. 주변 시세 반값으로 내 집을 소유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십육 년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 오르는 집을 사야 다음 집으로 점프하기 쉽습니다.
서울의 이 정도 가격과 입지 조건이라면 누구라도 탐낼 것 같다. 주변에 학교도 많고 쇼핑센터, 병원 등 다양한 인프라가 있어서 부동산 투자 목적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주변 대비 이억 이상 저렴하고 입주 시기 때는 더 많이 오를 것을 예상한다면 지금이 가장 저렴한 시기는 맞는 것 같다. 분양일기에서 추가 할인도 해준다니 전화해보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보자. 그럼 새로운 현장을 갈 수 있다. 오늘의 분양일기 끝.